역시 장사는 술 장사야. 최고의 장사, 술 장사. 놀토 피씨방 선물, 선불카드 가맹점.
이거 그냥 삼백 불에 하더라 이거 그냥.
한 달에?
하면서 오백.
이거 불법이잖아. <clears throat>
애, 애, 법 피해서 애매하게 잘 해놨어.
애매, 애매하지?
어, 애매하게 잘 해놨고, 저, 이거 불법인 거 알아도 저, 적발할 방법도 없고.
그러니까.
그리고 영세하잖아.
어.
어? 그 에너지를 쏟아서 적발할 필요도 없는 거야.
그러니까.
딴 데 씨발 진짜 나쁜 새끼들 많은데.
그럼.
해봤자 사이즈도 안 나고 뭐 누가.
야, 이대호 유명하더라.
어?
이대호.
이대우?
어, 경찰.
걔?
어.
별로 안 좋아해.
유명하던데?
응?
유튜브에서 아주.
우린 별로 안 좋아해.
왜?
형 욕 많이 먹어. 자기의 영달을 위해 동료를 밟, 동료를 밟고 올라간다.
응.
뭐 이런 느낌?
진짜 막, 아이, 뭐, 간판 스타더만.
옛날부터 많이 했어. 이 아저씨 많이 나서 좀 방송에.
막, 방, 방송, 방송이더만, 아예.
유튜브 한다고?
유튜브에 막 아예 도배됐어. 지가 하는 게 아니라 막 방송 촬영분 막, 씨, 막 오백만 회, 오백만 회.
지금 경찰 유튜브 허용해주던데 보니까.
다 하더, 막 경찰청도 유튜브 하던데. 뭐, 아,
수익형 전환을 못 할 걸 아마? 공익 목적으로만 해야 될걸?
음, 야, 근데 나는 너가 유튜브 했으면 좋겠다, 솔직히.
이대호가 유튜브 왜 하겠어? 경, 경경 달라고 하는 거야, 그걸로.
이제, 그럼,
어, 경찰 이미지 제고에 기여했다.
음,
어, 그, 그 유공으로 특진하려고 하는 거야.
음, 자, 만 원. 야,
일 킬로미터 앞 길병원 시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세차 요금표 오천 원, 삼천 원. 띠리리, 리리리, 어떡해. 어!
났다.
Thank you다. 버리면 돼.
어. 어딜 가? 일하러 가고 있어. 아니야, 나 나왔는데. 어, 어?
여정.
어, 나 나와서 체육관 왔어. 카톡 안 봤구나. 아니야, 나 이, 야, 오는데 길이 얼어가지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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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되게, 되게 오래 했다, 그거, 행사를? 어, 어, 집으로 가. 쉬어. 어, 어.
아, 너 되게 친절하다.
싸워서 뭐하니?
에이, 설의 면옥. 술 팔아서 돈 벌어야지. 여기는 인천 남구 학익동에서 인천 남구 도화동까지 가고 있습니다. 아름드리
천, 천천히 가자. 천천히.
손세차 인천 자동문 백화점 실사 현수막 간판.
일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서행하세요. 오백 미터 길병원 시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길병원 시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쟤 왜 어리버리 하냐? 어리버리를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
지에스 칼텍스.
지금 내려.
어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만무상도 문 닫았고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바다포차.
안전운행하세요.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저기, 저기 커피달콩 저기가 알짜야 저기.
어, 장사 잘 되게 생겼다, 야.
도아시잖아.
응.
차 대기 편하잖아. 비록 불법 주차라도.
어.
무조건 가게 앞에 차 대기 편해야 돼. 불법이든 뭐든 간에.
응. 삼겹살집이 잘 되네.
오백 미터 앞 주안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야, 고깃집 이렇게 많아, 여기.
손칸 이렇게. 뭐야 이거?
기름 만 원 찾냐?
한 칸.
한 칸이면 됐지.
탁구 치는 사람 은근히 많더만. 요즘에 탁구 클럽 있네.
만 원.
아, 재미없.
탁구, 배드, 아니, 배구, 배구하는 거, 경기 받는 거.
<coughs>
애들 엄청, 저기 뭐야, 많더만.
나 탁구 재미없던데.
아, 조개찜이 그렇게 마진율이 높댄다.
그럴 것 같아.
조개가 엄청 싼가 봐.
조개 먹지 말라잖아 요즘.
음,
아, 근데 해물이 이제 먹을 게 별로 없어.
음.
해물 요리 식당 하면 안 돼.
야, 소나타 신형이 이제 경찰에 보급됐네.
어, 차, 차가 실내가 작아.
그래? 괜찮냐, 차?
어, 이, 이 전 모델이 실내가 더 넓고 차는 괜찮은데.
응, 응. 소나타.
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주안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떼리리리리리리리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미술학원, 통증의학과 의원, 속시원 내과 의원, 온누리 약국, 미도리스, 쭈꾸미 마을. 어휴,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
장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니.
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
미도리 스시.
오백 미터 앞 제물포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저, 저 어디야? 안 가본 데 같은데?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처음 가보나?
어, 안 가본 데 같아.
돼지집, 청춘클럽, 대박집, 오구살 피자. 와.
대박집 아저씨가 이 동네에서, 이 동네에서 방구 좀 끼지.
삼백 미터 앞 제물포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음,
주안도, 아, 예전 같지 않아. 어둑하잖아.
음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이제 뭐, 주안 가서 놀자 이런 말도 없는 것 같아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참.
사람 이렇게 많지도 않아.
문화 칼라 사진관은 천구백팔십칠 년도부터 있었대. 육상 냉면집도 손님 많네.
육삼?
응.
음, 모르면 하지.
마카롱집 저기도 장사 잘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. 대박집 아저씨가 여기서는 돈 제일 많이 버는 것 같아.
그렇지?
응.
워낙 싸, 거기 고기가. 마카롱 한번 갔는데, 이, 왜, 왜 차렸냐, 이거.
여기다 술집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.
꽈배기 집을 해야지. 꽈배기가 되는데. 꽈배기엔 아메리카노. 야, 너 내가 마- 옛날부터 말했지. 꽈배기랑 아메리카노라고.
응.
그 이영자가 벌써 말했잖아. 방송에서 난리 났잖아. 그래서 아, 나 진짜.
어.
아, 그 총알이 항상 있어야 돼, 사람이. 이거 다 했을 때 딱 바로 딱 땡겨야지.
어.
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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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아유, 진짜 뭐 그리고 뭐 맡겨놓은 사람이 있어야지 뭘 하지 솔직히. 아이씨. 무한 무한 조개구이 차려놓으면 내가 있을 것도 아니고.
이 새끼 봐. 좌회전 끄는데 지금.
해바라기 정육식당도 장사 잘 되네.
오백 미터 앞 목적지
연말, 연말 대목이지 뭐, 연말 대목.
음.
부근입니다.
더 있나?
<clears throat>
아우, 어디야.
연말 회식 때문에 그런가 보다.
큰 길에 있네? 차 대기면 편하겠다.
꽉 찼어.
회식 아직도 해?
응. 동물병원, 소머리 곰탕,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추어탕, 내비게이션, 생활용품 디씨마트, 알뜰장,
삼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.
이름이 뭔지 알아, 거기?
초록 어디?
거기 가는데?
모르겠어. 사백일 호라고 알고 있어. 어, 다 왔네. 야, 진짜 처음 와본다네.
여기 지나.